원간섭기 보겠습니다. 원간섭기는 페이지 24페이지입니다. 네, 원간섭기의 그 권력층들 뭡니까? 권문세족이죠. 지배층들은 권문세족입니다. 권문세족은 친원파고, 그죠? 음서로 진출을 하고 간직에 친불교적이고 도평의사사를 장악합니다. 도평의사사와 정방을 장악하죠. 그리고 대농장입니다. 농장. 산과 하천을 정결하는 대농장입니다. 그죠? 엄청나게 큰 농장입니다. 그리고 막 토지도 경매합니다. 그죠? 사폐전 받아가지고 막 토지 넓히고, 그죠? 그리고 뭐 모수사폐라고 하는 거짓 사폐를 제시하고 막 농민들에게, 그죠? 막 이렇게 뭐 빼들어가고 이랍니다. 저로 빼들어가고, 그죠? 못돼 처먹은 애들이죠. 권문세족. 자, 충렬왕 때 되면 이제 원의 수시력이 처음 소개됩니다. 그리고 충선왕 때부터 수시력을 쓰기 시작합니다. 충렬왕 기본적으로 친원정책이죠. 친원, 그죠? 친원정책입니다. 1274년에 왕이 됩니다. 그죠? <clears throat> 충렬왕은 제국대장공주와 결혼을 하여 고려로 오죠. 그죠? 그리고 측근정치는 측근정치, 친원파를 중심으로 측근정치를 하죠. 이 측근정치를 하는데, 이 측근정치 때문에 이제, 그죠? 자기 아들 충선왕과 갈등 관계를 막 빚죠. 이 때문에, 그죠? 그러다가 이제 충선왕이 막, 누굽니까? 누구 죽여버렸죠? 무비라고 하는 무비를 막 죽여버립니다. 충선왕이 성해놨어. 그죠? 그것 때문에 이제, 충선왕한테 다시 네 왕 해처먹어라 이러면서 이제 아버지 처벌 죽이다니 이러면서 <laughs> 선의하고 가버리죠. 갔다 또 다시 오고 이럽니다. 충선왕 때가 되면 이제 관제격하가 일어납니다. 관제격하, 그죠? 이성은 관제격하가 일어나는데 이성은 일부로, 그죠? 일부. 그래서 첨의부로 되죠. 중서문하성하고 상서성은 첨의부로, 그죠? 그리고 육부는 사사로 됩니다. 그죠? 육부는 사사로 되죠. 뭐 전리사, 판도사, 군부사, 전법사 이런 식으로죠. 관제격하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정동행성을 설치를 하죠. 1280년에. 이 정동행성의 장은 자승상인데 이 장이 고려왕입니다. 고려왕. 그래서 이제 실질적인 내정 간섭 못하죠. 정동행성에서. 근데 정동행성 밑에 이문소라는 데가 있어요. 이문소. 이 이문소는 이제 불법을 자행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정동행성을 설치하고 2차 어디 갑니까? 일본 원정을 하죠. 1281년에 합니다. 충렬왕 때는 영토 회복을 좀 합니다. 그죠? 이 동령부를, 그죠? 자비령 2부가 아닙니까? 요거.
<clears throat> 채탄이, 그죠? 채탄이 넘겼던 고 자비령 이북을 원이 자진 반환합니다. 그죠? 그리고 요동으로 가지고, 그죠? 요동으로 갑니다. 영토 회복을 하고, 충렬왕 때도 성균관의 경사교수도감을 설치하죠. 성균관의 경사교수도감을 설치합니다. 성균관의 경사교수도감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이제 충렬왕 2차 재위기 때 그 탐라총관부를 돌려받죠. 돌려받습니다. 그리고 돌려받고 나서 이 탐라를 제주도라고 이렇게 고치죠. 그리고 국학을 진흥합니다. 국학진흥책으로 서막전을 설치하죠. 국학이 관학, 그죠? 관학진흥책. 서막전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문묘를 설치합니다. 문묘 공자사당을 설치하죠. 야율 헤일이 뭐 돌아가고 어쩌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공자사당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홍자번의 변민 18사, 홍자번이 변민 18사 또는 이게 3인 18사라고 하는데, 이걸 건의를 하죠. 변민 18사를 건의를 합니다. 여기에는 토지개혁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죠? 토지개혁 언급은 없다. 그리고 전민변정도감을 또 한번 설치하죠. 충렬왕 때 전민변정도감을 재설치합니다. 원종 때 설치했던, 그죠? 그리고 도병마사가 이 충렬왕 때 되면 이제 도평의사사로 확대 개편됩니다. 이 도당이죠. 이 원의 압력은 아닙니다. 원의 압력이 아니고 고려 스스로 이걸 재신과 출신을, 그죠? 모두 모아가지고 이 도평의사사로 크게 확대를 하죠. 그리고 이 국자감을 국학으로 고칩니다. 그죠? 고쳤다가 다시 성균감으로, 그죠? 고치고 다시 충선왕 때가 되면 성균관으로 고칩니다. 그리고 안양의 성리학이, 그죠? 원에서 안양의 성리학이 들어오고, 안양의 성리학이 이제 도입이 됩니다. 이거 뭐 확실하게 뭐 충렬왕 때 도입되었다 이렇게 이제 단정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때 충렬왕 때 도입됐다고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추정을 하죠. 추정. 그래서 충렬왕 말기경에 도입됐을 것으로 이제 추정합니다. 박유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죠? 일처에 또 일첩을 두자 이래가지고 요거 시큰 들어먹죠. 저 영감이 그 영감 튕긴다 이러면서, 그죠? 도망을 가죠. 이게 무비 사건으로 대해야죠. 충선왕이 무비를 이제 주살해 버리니까 왕리해라 이러면서 아버지 첩을 죽이다니 이러면서 가버립니다. 충선왕이 선야하고 가버리죠. 자, 그리고 충렬왕 때 역사서가 두 권 나오죠, 그죠? 제왕운기와 삼국유사와 제왕운기가 나옵니다. 삼국유사는 이제 단군 신화가 수록됐겠죠. 최초죠. 단군 신화 우리나라 최초의 수록. 기사본말체입니다. 일연 선사가 썼고, 발해는 말갈사로 봤습니다. 발해사를 말갈사로. 고조선, 부여, 고구려, 백제 이렇게 정통이 이어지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나중에 이제 역사사 때 다시 자세히 볼 겁니다. 그죠? 제왕운기 유교적 입장에서 쓰여졌고, 그죠? 유교적 입장, 병렬적 구성입니다. 그리고 이승휴가 썼죠. 칠원오원의 영웅서사시입니다. 상건에서는 중국, 하건에서는 우리나라, 단군부터 충렬왕까지죠. 그죠? 서술하고 있는데, 영웅서사시로 노래하고 있는데, 이 중국과 우리나라를 대등하게 보았다. 그죠? 대등하다. 이렇게. 단일민족사입니다. 발해를 우리 민족사로 봅니다. 그죠? 발해를 우리 민족사로 보고, 우리 역사 3조선설이죠. 그죠? 기자조선, 단군조선, 기자조선, 위만조선 이렇게 3조선설로 보죠. 원의 지배를 저항 없이 수용했다는 것, 충렬왕만 칭송했다는 것. 요게 약간 한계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그죠? 이승휴의 제왕운기는 원의 지배를 저항 없이 수용했다. 그리고 충선왕을 칭송하는데, 그죠? 뭐 같은 그런 쪽으로 했다. 그래서 여기 좀 한계점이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무비를 주사라고 이렇게 가버리니까 충선왕이 자기 아버지 데려있죠. 그래서 갈등이 굉장히 심하죠. 아버지와 충렬왕과 갈등이 굉장히 심합니다. 갈등. 그죠? 척을 죽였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죠? 저 새끼 죽이 자식도 아니야 뭐 이런 식이죠. 충선왕 개국대장 공주와 결혼하죠. 성기 개떡 같습니다. 그래, 개국대장 공주가. 원나라 지금도 이제 뭐 몽골에 그렇게 미녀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미녀가 많죠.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죠? 그래서 조비를 좋아합니다. 조비를. 그죠? 조비를 좋아하는데 개국대장 공주가 조비 무고 사건, 조비를 무고하죠. 그 사건으로 원으로 압송됩니다. 충선왕은 얼마 있다가. 충선왕 때 되면은 관제복구를 합니다. 관제복구. 그죠? 뭐 전기 체제로 완전히 복구했는가 뭐 이런 건 잘 몰라요. 어쨌든 관제복구를 합니다. 정방 폐지하죠. 정방을 폐지하고. 공민왕 때 가면 이제 전기의 관제로, 문종 때 관제로 복구를 하죠. 어쨌든 충선왕도 관제 복구를 합니다. 자, 문안서를 사림원으로 고칩니다. 문안서를 사림원으로 고치고 왕명을 출납하게 하죠. 왕명을 출납하게 합니다. 그러다가 이게 조비가 이뻐요. 조비가 이쁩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이쁘지 않습니까? 이 개국공주 안 놀아주니까 무고하는 사건이 생겨요. 그러면서 충선왕은 이제 원으로 압송되죠. 압송되고 이 사림원이 폐지가 됩니다. 그죠? 폐지가 됩니다. 뭐 충선왕이 뭐 재상지종 뭐 <clears throat> 있죠. 뭐 재상과 재상의 뭐 어떤 가문 뭐 열 뭐 몇 개인가 이렇게 그 성씨들을 쭉, 그죠? 이 재상 반열에 있는 집안이니 뭐 황실과 혼인함이 부족함이 없다. 이런 재상지종 뭐 이런 걸 갖다 합니다. 성들 여러 가지 성들. 잘 몰라요. 어떤 성들인지 찾아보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성씨를 알아보고 싶으면. 자, 그 다음에 족내혼을 금지시킵니다. 그래서 충선왕 이후로는 족내혼이 금지되었겠지? 그죠? 금지가 되었으니까 족내혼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여성의 재혼을 금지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 족내혼을 금지시켰지만 효과가 없었다 이렇게 거의 다 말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좀 바뀐 내용이죠. 그죠? 충선왕 이후 족내혼이 감소하고 여성의 재혼을 금지하려는 경향이 나타났다. 효과가 없었다면 이런 게 안 나타나야죠. 그죠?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어쨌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전농사하고 농무사를 설치하죠. 전농사, 농무사 이런 거 설치하고 조세 제도를 폐지합니다. 조세가 뭐 그저께 있습니까? 농장이 다 농장을 다 그죠? 백성들은 다 권문세족의 농장에다가 조를 바친다, 그죠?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권문 조세 제도 자체가 필요가 없죠. 이걸 폐지합니다. 그래서 권문세족의 농장에다가 이제 그 조세를 부과하죠. 그죠? 이 조비의 아버지입니다. 그죠? 조인규 평양조씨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clears throat> 충선왕이 이제 원으로 압송되고 난 다음에 다시 충렬왕이 2차 집권기죠. 2차 집권기 때 탐라총관부를 돌려받습니다. 그죠? 그리고 노비는 원래 한 번 천하면 끝까지 천한 거야 이러면서 일천즉천죠. 그죠? 일천즉천. 한쪽이 천하면 즉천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천자수모법이죠. 이 천자는 누구의 소유에 속하느냐 하니까 모에 따른다 이랬죠. 모에. 그래서 그 모의 주인이 이 천자의 주인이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세은, 그죠? 세은을 만들죠. 그죠? 세은. 화폐 이제 자기가 쓰는 거 세은, 그죠? 그리고 서운관을 설치합니다. 그죠? 충렬왕 때, 그죠? 서운관을 설치합니다. 원하고 치는 모양이에요. 동령부도 돌려받고 탐라총관부도 돌려받으니까 충렬왕이. 자, 이때 충선 2차 세작이죠. 2차 세작인데 <clears throat> 무종 옹립하는데 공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무종이 심양왕 자기를 주죠. 심양왕의 자기를 주고 다시 충선왕이 2차 집권을 하죠. 부왕과의 갈등이 있다는 거 이야기했었고, 그래서 왕유소 등의 충렬왕의 측근을 제거해버리죠. 충선왕이. 그래서 2차 집권기에는, 그죠? 전지정치를 합니다. 교지정치라고 하고, 이 연경인가 여기 머물면서 이렇게 서신만 보내죠. 고려에다가. 그걸 전지정치라고 합니다. 소금과 철의 전매제를 실시합니다. 그죠? 그래서 의렴청 설치하고 가경법을 실시합니다. 그 다음 왕이 안 오니까 뭐 우리 그냥 원나라로 들어가자. 입성책동이 일어납니다. 그죠? 입성책동, 1차 입성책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왕위를 선위를 하죠. 자기 아들, 그죠? 충숙왕한테 선위를 합니다. 그리고 심양왕은 조카 고에게 줍니다. 이것 때문에 충숙왕과 이 고가 심양왕이 갈등 관계에 놓이게 됩니다. 갈등 관계에 놓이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전위 후에는 연경 북경에다 만권당을 설치하고, 그죠? 개경이 아닙니다. 성약을 연구해야죠. 안향이나 조맹부, 이제현, 연복, 뭐 원명성 등으로 하죠. 그죠? 조맹부는 송설체로 유명한 사람이죠. TBS로 유배도 갑니다. 충선. 수시력하고 관음도 이런 게, 그죠? 수월 관음도, 수시력 쓰죠, 그죠? 원의 수시력 쓰기 시작하고 <clears throat> 수월 관음도가 이때 그려지죠. 그리고 성균관을 성균관으로 개칭합니다. 그죠?
그리고 충숙왕이 등극을 하는데 충선왕이, 충렬왕이 아니고 충선왕이 충숙왕한테 선의를 하죠. 그죠? 선의를 하고 이제 충숙왕이 등극을 합니다. 충숙왕은 찰리 변이도감을 설치를 하죠. 이 재폐 사목소를 개칭한 거죠. 찰리 변이도감이. 개혁 정치를 하려고 하는데 뭐 실패합니다. 별 그게 없어요. 실패했다. 그리고 사신관제를 폐지합니다. 충숙왕 때, 그죠? 심양왕 고하고 굉장히 아주 갈등이 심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2차 입성책동이 있게 됐죠. 2차 입성책동. 고가 막 자기가 이제 고려도 오죠. 통치하려고 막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서로 갈등합니다. 그리고 기자사당을 세웁니다. 그죠? 기자사당을 평양에다, 그죠? 기자사당을 세우는데 이게 뭡니까? 숭인전이죠. 숭인전. 아, 숭인전 써놔야 된다. 그죠? 숭인전. 옆에 씁니다. 숭인전이라는 기자사당을 세웁니다. 그죠? 세워가지고 이제 단군도 같이 합사를 합니다. 근데 이제 세종 때가 되면은 단군 사당을 따로 세우죠. 숭령전, 그죠? 숭령전으로 따로 세웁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기자사당에 단군을 같이 배양을 하다가, 기자보다 단군 왕검이 훨씬 이전에 건국을 했던 분인데 어떻게 국조를 기자하고 같이 합사하는 거 옳지 않다 이래가지고 따로 단군 사당을 세우고, 그죠? 숭령전을 세우고 여기에다가 단군하고, 그죠? 단군과 뭡니까? 단군과 그죠? 누굽니까? 동명왕, 그죠? 고주몽을 제사 지내죠, 그죠? 자, 그 충숙왕 때 숭인전입니다. 숭인전, 그죠? 기자사당 숭인전. 그리고 3차 입성책동이 또 일어나죠. 일어납니다. 충숙왕 때. 그 다음에 충혜왕이, 그죠? 등극을 합니다. 충혜왕은 이제 소원병 제자 가지고, 그죠? 왕권 강화를 시도합니다. 근데 원카 많이 밝혔대요. 여자를 무진장이 밝혔답니다. 그러다가 이제 또 원으로 또 잡혀가고, 그죠? 다시 충숙왕이 왕이 됐다가 충숙왕이 죽고 다시 이제 없으니까 또 충혜왕을 또 보냈는데 더 심해졌대요. 여자 밝힘증이. 그래가지고 이제 백성들이 막 못 살겠다 충혜왕 때문에 좀 제발 좀 데리고 가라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잡혀갑니다. 잡혀가가지고 계양으로 귀양 가다가 도중에 이제 사망을 해요. 이게 뭐 기양과 죽였다 뭐 이런 설이 있습니다. 충혜왕 편민조례 추변도감을 설치를 합니다. 이 편민조례 추변도감은 국가 재정 확보하고 민생 안정책이죠. 그죠? 실시 나름대로 또 이런 것도 하려고 합니다. 충혜왕 밝히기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밝힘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런 게 이제 빛을 못 보는 거죠. 4차 입성책동이 일어납니다. 그죠? 그리고 계양으로 귀양 가다가 도중에 사망했고, 그 다음에 충목왕이 이제 올라오죠. 그죠? 충목왕. 충목왕 때 기억할 거면 이거밖에 없어요. 정치도감, 그죠? 정치도감. 충목왕 때 정치도감 설치. 그리고 정방혁파를 시도했습니다. 그죠? 녹과전 부활되었고, 그죠? 보우가 임제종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타락한 불교와, 그죠? 국가정치 쇄신을 위해서 임제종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죠? 자, 충정왕, 그 다음에 별거 없죠? 뭐 필요 없습니다. 경청사 십층석탑이 1348년에 서죠, 그죠? 세워집니다.
자, 원간섭기 보겠습니다. 원간섭기는 우리가 자주성의 시련을 겪다 아주 호된 시련을 겪던 시기입니다. 영토 상실했죠, 그죠? 쌍성 총관부 제일 먼저 상실했죠, 그죠? 이게 58년도에, 그죠? 이게 몽고가 침입하면서 침입해오니까 조이하고 탁청하고, 그죠? 또 한 명 더 있습니다. 누굽니까? 이성계 아버지인가, 뭐 이성계 할아버지인가, 아마 아버지겠죠, 그죠? 이자춘 있죠? 이들이 어딥니까? 원에다가 이 화주 지역을 갖다 바쳐버리죠. 그러면서 원에서는 여기 쌍성 총관부를 설치합니다. 그죠? 이것은 이 쌍성 총관부는 공민왕 때 되어야 무력으로 회복합니다. 그죠? 여기 유인우 가가지고, 그죠? 무력으로 회복합니다. 물론 무력으로 회복할 때 뭐 이자춘하고 같겠죠, 그죠? 같겠습니다. 자, 동령부. 아마 요때 이제 조이하고 탁청하고 이자춘이 아니고 아마 이자춘이 제가 아버지쯤 안 되겠습니까? 그쯤 될 것 같아요. 이춘인가? 뭐 하여튼. 아니면 그 할아버지 이행리쯤인가? 하여튼, 이렇게 같이 이성계의 조상하고, 그죠? 같이 이렇게 갖다 바칩니다. 이게. 그죠? 근데 물론 뭐, 다음에 뭐, 이자춘 집안 가서도 찾아오기도 하는데, 그죠? 어쨌든 그랬습니다. 자, 동령부도 상실하죠, 그죠? 동령부를 상실하는데, 이 자비령 이북 지역을, 그죠? 갖다 바치지 않습니까? 재탄이. 그러면서 이제 서경에다가 뭘 세웁니까? 동령부를 설치하죠. 서경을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충렬왕 때 이걸 돌려줍니다. 돌려주면서 이제 서경으로, 이제 요동으로 가죠. 요동으로. 동령부는 요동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탐라총관부도 설치되죠. 자, 요 순서는 이렇습니다. 그죠? 순서가 쌍성 총관부 먼저, 그 다음에 동령부, 탐라총관부, 이렇게 영토를 상실합니다. 이런 순으로. 쌍동탐 이렇게. 근데 회복은 어떻습니까? 동탐, 쌍성 총관부는 맨 마지막에 회복하죠. 쌍동탐, 동탐쌍 이렇게 <laughs> 그렇게 외우면 됩니다. 뭐 외워두면, 그죠? 한번 나왔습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몇 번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영토 상실 순서하고 영토 다시 회복 순서, 그죠? 쌍동탐, 동탐, 쌍 이런 식으로 잃어버릴 때는 쌍동탐으로 잃어버리고 회복할 때는 동탐쌍으로 회복했습니다. 자, 일본 원정을 억지로 일본 원정을 하게 되죠, 그죠? 1차는 둔전경략사 원종 때죠. 2차는 정동행성, 그죠? 이걸 설치하면서 일본 원정에 동원이 되고 우리나라 사람들, 그죠? 군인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관제격하 일어나죠. 왕은 충모모왕 이렇죠, 그죠? 충자가 들어가죠. 앞에 충자가 들어가고 충자가 된다면 충렬, 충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죠? 충정, 충목, 충숙, 그죠? 충숙, 충정, 충목 이런 식으로, 그죠? 충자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성은 일부로 첨입으로, 그죠? 바뀌고, 격하가 일어나고, 육부는 사사로, 그죠? 격하가 일어나죠. 전리사, 판도사, 군부사, 전법사, 그죠? 그리고 중추원은 밀직사로 격하가 됩니다. 그리고 의사대는 감찰사, 의사대가 뭐야? 감찰해, 감찰사. 그리고 국자가 무슨 조그만 나라에서 국자감이니 국가감이니, 그죠? 이렇게.
국학으로 고쳐요. 국학. 그 다음에 성균감, 성균관으로 이렇게 관제 격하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조와 종으로 했던 고려 왕들을 왕이라고 합니다. 그죠? 뭐 왕, 뭐 충렬왕 이랬지 않습니까? 그죠? 원종까지는 종을 썼죠. 그래서 뭐 충렬, 충선, 충수, 충해, 충목, 충정까지는 다 충자가 들어가지고, 그죠? 짐을 고라고, 그죠? 하고 폐하를 전하, 태자를 세자, 이런 식으로 이제 관제 격하가 일어납니다. 자, 내정 간섭도 상당히 심해지죠. 정동행성 내정 간섭 기구 맞습니다. 근데 실질적인 내정 간섭 안 하죠. 고려 왕이 정동행성의 자승상인 장을 겸했기 때문에 실질적인 내정 간섭은 없습니다. 근데 내정 간섭 기구는 맞습니다. 그죠? 순마소, 다루가치 등으로 내정 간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적 물적 자원을 수탈해가지고 결혼도감을 설치해가지고 공녀를 막 차출해갑니다. 이때 왕족도 공녀로 끌려갔어요. 고려자들 이쁘지 않습니까? 그죠? 끌려갔습니다. 안 이쁜 여자들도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네. 뭐 뒤에 이게 이런 이제 이름이 들어가는 여자가 있는데, 그죠? 그죠? 김모령 이렇게죠. 실명 거론할 수 없습니다. 이는 좀 인물이 많이 떨어집니다. 제가 볼 때. 근데 진짜 굉장히 이쁜 줄 알아요. 아, 착각. 싸가지 엄청 없습니다. 제가 동기인데 <laughs> 싸가지 엄청 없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게 아는 척하고 막 이럽니다. 자, 공녀를 막 끌고 갔죠. 그리고 응방을 설치해가지고 매를 막 잡아갑니다. 그죠? 매도 막 빼들어가고, 그죠? 반전도감 설치하죠. 반전도감 설치, 특산물을 막 강취합니다. 진언파, 그죠? 진언파가 득세를 하죠. 권문세족, 즉 진언파 권문세족, 그죠? 권문세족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자, 여기 이제 자주성의 시련을 겪는 그 이제 내용, 원간섭기의 내용, 일반적인 좀 내용이었습니다. 일반적인 내용이고, 내정 간섭 기구 보세요. 내정 간섭 기구. 내정 간섭 기구 아닌데, 실질적으로 내정 간섭 기구 아닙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내정 간섭을 했던 기구들이 있습니다. 내정 간섭 기구가 아닌데 내정 간섭했던 기구가 있어요. 응방, 이문소, 그죠? 정동행성 밑에 이문소, 그 다음 다루가치, 그죠? 순마소, 만호부 이런 거는 내정 간섭 기구가 아닌데 내정 간섭을 했습니다. 자, 삼별초 항쟁을 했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원나라 때요, 원간섭기에 있던 사실들이 좀 있습니다. 요런 게 이제 다 이제 시험에 다 나왔던 것들입니다. 이게 지문으로도 뜨고, 원의 화폐가 사용되죠. 지원보초하고 중통보초 등. 요게 이제 공양왕 때까지 계속 사용이 됩니다. 원의 화폐가. 그 다음에 검령구라고 있는데 이게 원공주의 몸종이랍니다. 그죠? 원공주가 데리고 온 거. 그러니까 검령구라는 말이 나오면 원간섭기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에서 들어온 것으로는 뭐가 있습니까? 수라, 임금의 수라, 이런 수라, 그죠? 이런 말. 그 다음에 치. 치가 뭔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수라, 치, 만두. 치 아시는 분 저한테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만두는 알죠? 나도 만두는 압니다. 만두 맛있잖아요. 만두가 들어왔습니다.
그다음 소주도 더 소주. 이때 소주도 였죠. 안동 소주 말이죠. 근데 뭐 봤는데 별 맛이 없어요. 안동 소주. 아이고. 차라리 대장부 이런 술이 훨씬 낫습니다. 그 천리, 군인들이 있는 천리, 그죠? 양자 천리. 그죠? 이렇게. 천릭이 들어왔고, 이렇게 보게 이렇게 있죠, 그죠? 이렇게. 또 농상집요가 이제 원에서 수입되죠. 이암이 농상집요를 수입합니다. 농상집요를 이암이 원에서 수입하죠. 그리고 밭농사가, 그죠? 2년 3작의 밭농사, 윤작법이 점차 보급되죠. 점차 보급된다. 점차 보급된다. 그죠? 점차 보급된다. 이제 많이 좀 많이 보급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점차 보급된다 이러면은 보급이 되는 것이죠. 여러 군데서 이제 이런 2년 3작 윤작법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윤작법이 등장은 고려 천기에 했습니다. 했는데 이제 점차 보급되는 시기는 고려말 원간섭기 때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원배들 있죠. 원나라에 붙어 먹는 새끼들, 이거 부원배죠. 이 새끼들이 이제 토지를 겸병하고죠. 토지를 겸병합니다. 그죠? 엄청난 토지를. 뭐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이렇게. 지금 어디 있습니까? 개경에 있습니다. 개경에. 재경 부재지주로 성장합니다. 그죠? 예. 이 여기에는 저거 없죠. 여기 개경에 있으니까 재경 부재지주입니다. 재경 부재지주로 성장하고 사폐전죠. 원간섭기 때죠. 이 왕의 측근하고 권세가들에게 사폐를 통해서 이제 지급한 토지를 사폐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모수사폐 뭐 이런 것도 막 나온다 했죠. 가짜로 거짓으로 꾸며가지고 땅 빼들고 막 이랍니다. 나쁜 새끼들입니다. 그죠? 또 충선왕 이후에 족내혼이 감소했다고 했습니다. 그죠? 충선왕이 뭐 근친혼을 금지시켰으니까, 그죠? 족내혼 금지했으니까 족내혼이 감소하고, 그리고 여성의 재혼을 금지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원간섭기의 내용이었습니다. 고생했습니다.